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마당 옆에 도랑이 있는데, 이 도랑에는 이제 주목나무, 엄나무, 은행나무를 좀 드문드문 무너지지 않게 심었습니다. 근데 그 사이에서 칡넝쿨 씨가 날라와 가지고 이렇게 칡이 몇 년 만에 보니까 도랑 옆에 칡이 나가지고 이렇게 지금 굵게 커가지고 나무를 막 감고 올라가고 그래가지고 나무들이 크는데 지장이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톱을 가지고 이거를 자르려고 왔다가 보니까 하도 크길래 칡넝쿨이 이거보다 뭐 더 큰 것도 있지만 그래도 이게 상당히 칡넝쿨이 굵어 가지고 여러분께 영상을 올려드립니다. 이 칡은 한번 생기면은 계속 씨도 떨어지지만 옆으로 땅에 넝쿨이 박으면서 계속 옆으로 퍼져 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칡이 엄청 많아져 가지고 그 옆에 나무 같은 거라든지 뭐 심어놨을 때 감아서 올라가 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일조량을 못 보고 광합성 작용이 안 되니까 나무가 죽게 됩니다. 저희도 이걸 바짝 잘라도 또 나오지만 그래도 이게 진작 잘라줘야 되는데 몇 년 동안 안 잘라져 가지고 지금 이만큼 큰 겁니다. 그래서 지금이라도 바짝 잘라 버리고서 이 칡넝쿨을 이게 마른 게 아니고 지금 살아 있으니까 이거를 한 다발 가지고 가서 한번 토끼에게 한번 주었을 때 이 토끼가 칡 넝쿨은 되게 좋아하는데 이 칡 이 줄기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또 제가 토끼를 주면서 영상을 찍겠습니다. 그래서 이 칡은 어디 무너지는 데나 아니면 이렇게 산 밑에 칡넝쿨이 있으면 어릴 때 싹 없어버리든지 아니면 제초제를 주어 가지고 죽여버리기 전에는 이 칡은 죽지 않고 계속 살아나게 됩니다. 칡에 또 건강에 무척 좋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오랫동안 키운 거는 캘 수 있으면 캐서 먹을 수도 있지만 지금 여기서는 이 옆에 돌을 쌓고 또 이 무너지지 말라고 핸디라 캘 수는 없고 그냥 위만 잘라 버리겠습니다. 그리고서 또 싹이 나면 어렸을 때 잘라다가 토끼 주면은 잘 먹는데 그럴 시간이 별로 없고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는 이제 한쪽으로 좀 떨어져 있는 곳이라 이게 칡넝쿨이 잘 커가지고 저쪽 저 은행나무 있는 데까지 다 이렇게 감아서 올라갔습니다. 이렇게 저 은행나무는 이 칡넝쿨이 완전히 덮여가지고 작년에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칡넝쿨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